따라서 마리아의 찬양. 마리아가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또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런 말씀입니다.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감사할 때 우리가 부를 수 있고, 기뻐할 때 부를 수 있고, 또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우리가 알았을 때 우리가 찬양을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경배와 찬양 이런 말이 나오는데, 경배라고 하는 말은 엎드려서 절하는 것을 얘기하고, 엎드려서 최고의 경의를 하나님께 돌려보내는 거 경배라고 합니다. 찬양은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의 의미를 담아서 노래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그 미리암이라고 하는 사람은 홍해 바다를 건넌 후에 찬양을 이렇게 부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신 일, 하나님이 하셨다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고. 구원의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는데, 오늘 이 마리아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일어난 일을 찬송을 했다. 좀 특이한 거는 56절에 마리아가 석 달 동안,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여섯 달째, 글쎄 제가 그냥 얼핏 생각해봤는데 6달 되면 배가 이렇게 나오나? 6달째, 어쨌든 여자가 6달 정도 되면 배가 나오나? 거기까지는 생각을. 어쨌든 6달째는 아이를 임신했다 하더라도 표시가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 근데 9개월이 되면 그때는 여자가 아무리 아이를 이렇게 임신한 거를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 없도록 배가 나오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6개월 때는 진감인가 사실인가 아닌가 좀 그럴 수 있어도 9개월이 되면 딱 배가 만삭이 돼서 그때는 여자가 임신했다고 하는 걸 누가 보더라도 아, 임신했구나. 거기다 거짓말로 박을 집어넣고 <laughs> 둘둘 마르지 않는 한 그런 이상한 임신했다고 하는 걸 헛 임신을 얘기하려고 사기치면 몰라도 여자가 정상적으로 임신을 했으면 배가 이렇게 나온다.
지금 엘리사벳을 이렇게 만난 때가 6개월째 만났어요. 그러니까 임신한 지 6개월째. 아이를 임신한 거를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고 뭐 이런 정도에 만났는데, 지금 마리아가 그 엘리사벳과 석 달 동안 영적인 신령한 교제를 이렇게 했고, 그리고 9개월째 돼서는 야, 정말 임신했네. 뭐 부정할래야 부정할 수 없는, 엘리사벳이 임신했다고 하는 거를 부정할래야 부정할 수 없는. 그래서 마리아가 언제 돌아갔냐? 해산할 날이 임박해서, 곧 이제 내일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누가가 굉장히 이게 사실이라고 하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구절들을 이렇게 써가면서 지금 왜 사실이라고 하는 거를 이게 아주 간접적인 시간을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이라고 하는 거를 이게 꾸며낸 얘기가 아니란 얘기를 설명하기 위한 표현입니다. 표현. 그러니까 아주 정확하게 누가가 조사를 하는 거예요. 예, 지금 이 마리아가 엘리사벳에 갔을 때가 6달 때쯤 갔고, 헤어질 때가 9개월째쯤 헤어졌고, <laughs> 얼마나 더 정확해요. 예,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마리아가 찬양하는 말씀인데 혹 밑에 성경 구절이 나와 있는 거를 여러분이 이렇게 계시면은 그거를 참고해서 보면 마리아가 어떻게 찬양을 했는지, 왜 그 성경 구절을 인용했는지. 그래서 그 새벽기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마리아는 무엇을 찬양했나 내용을 이렇게 정리하다가 그 밑에 있는 그 짤막짤막하게 써놓은 성경 구절을 참고해서 오늘 마리아의 찬양에 관한 말씀을 이렇게 풀었습니다. 먼저 여기 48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 밑에 사무엘상 1장 11절 말씀이라고, 사무엘상 1장 11절을 참고해서 봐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1장에는 아이를 못 낳던 그 한나가 아이를 낳는 그 말씀이 사무엘상 1장 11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장 뭐 오늘 본문이 찾아보라 그러니까 찾아보는 겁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러면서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습니다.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그래서 이 한나가 자식을 못 낳는데 자식을 낳는 축복을 이렇게 주셨는데, 오늘 그 마리아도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우리 인생에 복을 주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잘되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망하게 하거나 넘어지게 하거나 또는 죽이거나 이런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복을 좋아하시고 복 주시기를 좋아하시고 복 주시는 하나님이다. 우리가 성경을 여러분 읽어보시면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사, 한번 따라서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신다. 샘에도 근원이 있듯이 복에도 근원이 있는데 복의 근원이 하나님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오늘 마리아가 지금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야, 내가 복받은 여자가 됐구나. 만세에 나를 복 있는 자라고 얘기하겠구나. 그러면서 감격한 거죠. 뭐. 그러니까 우리는 그 복덩어리가 되는 거를 감사하시길 축원합니다. 인사말로 주일날 당신은 복덩어리입니다. 그런데 제가 아닌데 그런 사람하고는 옆에 앉지 마요. 딱 우리는 사실은 몰라서 그러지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은 다 복덩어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야, 정말 예수님 믿고 복 받았네. 복덩어리네. 복덩어리를 알아보는 게 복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복덩어리가 아닙니다. 복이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복덩어리가 아니에요. 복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는 복덩어리로 만들기 위해서 부르셨고, 복덩어리로 만들어 주셨고, 또 복덩어리가 됐습니다. 복받은 사람들이죠, 뭐. 얼마나 감사해요. 야, 하나님이 나를 복덩어리로. 한나가 저주받은 것 같이 자식 생산을 못했는데 브닌나가 얼마나 이렇게 비아냥거렸어요. 자식도 못 낳는 주제에 그냥 뭐 남편 사랑은 독차지하고 받고 뭐, 에?
또 남편이 저기 한나를 이렇게 자식 못 낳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끔찍이 사랑을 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태문을 여사 복을 주셨다. 두 번째는 여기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거기도 창세기 17장 7절을 봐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7장에는 무슨 말씀이 나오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러면서 전능하신 하나님, 여기 보니까 능하신 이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마리아가 뭘 찬양했냐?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 되십니다 라고 찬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셔요. 하나님은 그냥 할 수 있는 건 하고 못하시는 건 못하시고 이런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되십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기도 하시고 없는 것을 있게도 하시고 있는 것을 없게도 하시고. 창세기 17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또 찾아보라니까. 창세기 17장 한번 가서 보고 오겠습니다. 창세기 17장 1절을 먼저 보셔야 돼요. 1절을. 창세기 17장 1절을 먼저 보셔야 됩니다. 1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또 7절을 보라 그랬으니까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능하신 하나님이 되신다고. 야, 하나님의 정말 능하심이 엘리사벳도 이렇게 아이를 낳게 하시고, 예? 엘리사벳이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그렇게 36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엘리사벳은 임신 못해, 임신 못하는 여자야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그 임신 못한다고 하는 어찌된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임신을 못해, 아이를 못 낳아 그러던 여자가 할아버지 할머니 돼서 낳을 수 없는 중에 자식을 낳게 하시고, 자기에게는 더 엄청난 사건이 남자도 알지 못하는데 처녀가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이렇게 모시게 됐다고 하는 그런 능하신 하나님. 야, 하나님은 정말 못하실 게 아무것도 없다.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에게 그 엄청난 사건이 지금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하고 세례 요한은 6달 차이가 난다고요. 6달. 그러니까 6개월째 가가지고 지금 교제를 이렇게 하고 어쨌든 뭐 헤어지고 그리고 예수님을 이렇게 낳게 되는데, 그 다음에 말씀은 그 52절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시고. 여기 보면 사무엘상 2장 6절을 읽어라. 또 그렇게 돼 있어요. 사무엘상 2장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한나의 기도가 나옵니다. 한나의. 사무엘상 2장. 사무엘상 2장 그 유명한 한나의 기도가 나옵니다. 한나가 기도한 내용이 2장 1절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러면서 쭉 기도하는 내용에 관한 말씀인데, 이 한나의 기도 가운데 사무엘상 2장 6절을 읽어라 그렇게 돼 있어요. 2장 6절을 읽어야지. 다 같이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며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그래서 지금 그 한나 마리아가 요 사무엘상 2장 6절에 있는 사건과 같은 사건을 체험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했다. 높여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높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가난하게 할 수도 있고 부하게 할 수도 있고, 그걸 다 써놨어요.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고 가난하게 할 수도 있고 부하게도 할 수 있고, 왜 아멘 안 모르겠네. 낮추기도 할 수도 있고 높이기도 하실 수 있고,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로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자가 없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진다. 하나님은 아무도 못 이긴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이렇게 높여주시는 분이 되시는 거 믿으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리아가 지금 높여주시는 하나님을, 야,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정말 낮은 자리에서 들어가지고 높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예수님을 이렇게 모시게 된 일에 대해서 찬양하는 내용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모시면서 내가 복을 받았구나. 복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하나님은 이렇게 뭐든지 할 수 있는데, 야, 내게 정말 엄청난 일을 하셨구나. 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낮은 자를 들어서 높은 자리로 이렇게 자리 바꿔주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찬양합니다. 그러면서 이 마리아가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을 부르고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높이는 이 일 가운데 하나인 찬양 잘 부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찬양하는 것을 잘하면, 우리가 영광 돌리는 걸 잘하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도 찬양을 주시고 나를 높여주시고 또 내게 영광도 주신다는 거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중요한 말씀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래서 마리아가 엘리사벳과 영적인 교제를 3개월이나 했다. 근데 엘리사벳이 덕을 본 건가? 마리아가 덕을 본 건가? 엘리사벳이 덕을 본 거죠. 예수님이 엘리사벳과 3개월 동안 동거하신 겁니다. 동거. 얼마나 감사해요. 예수님이 자기 집에 찾아오셔서 세상에 3개월을 엘리사벳의 집에서 머무시면서, 아유, 예수님이 3개월 와서 계시면 아유 요즘 같은데 참 집 거덜나겠다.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자기 집에 3개월을 오베데돔의 집에 그 법궤가 가 있었더니 그 오베데돔이 복을 받았다고 그러잖아요. 다윗이 그 얘기를 들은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법궤를 섬겨도 복도 못 받은 사람도 있는데 오베데돔은 잠깐 법궤를 자기 집에 모셔다 놨다고. 웃사가 법궤를 손대는 바람에 그만 사고가 나니까 법궤를 못 옮기고 그랬는데 오베데돔이 자기 집에 법궤를 모셔다가 이렇게 모셨는데 복을 받았잖아요. 생각할 게 많은, 야, 3개월, 아니, 오베데돔이 잠깐 법궤를 모셨는데 세상에 오베데돔 복을 받았더라. 놀라운 일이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게 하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이 계심으로 내 인생이 변화되고 내 인생이 복을 받고 내 인생의 축복의 문이 열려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모신 것을 기뻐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 안에서 살게 도와주시고 예수님을 통하여 참으로 은혜가 날마다 넘쳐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